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을 안내하는 부밍웨이입니다. 오늘은 지난 주말 집 근처 카페에서 우연히 듣게 된 생생한 금융교육 현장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투자를 하루라도 빨리 시작해서 자산을 쌓아 올릴 수 있는 시간을 늘리고 최대한 길게 복리를 누리는 게 우리 인생에 얼마나 중요하고 큰 영향을 미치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주말 저는 집 근처 카페에서 유튜브 원고를 쓰고 있었는데요. 저는 글을 쓸 때 음악을 듣지 않고 백색 소음을 즐기며 작업을 하기 때문에 가끔은 옆 테이블의 대화를 반강제로 듣게 되곤 합니다. 옆 테이블에는 40대 정도로 보이는 엄마와 중고등학생으로 보이는 남매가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아이들에게 이렇게 묻고 있었습니다. 이 동네에는 신축이 많을까 구축이 많을까? 그럼 같은 값이면 이 동네 저 동네 중 어디를 고를래? 사람들이 이 동네를 선호하는 이유는 뭘까? 아이들은 신축과 구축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했고 같은 값으로 갈 수 있는 더 입지가 좋은 동네를 말하며 그 이유를 직주근접 학군 등 부동산 선택에 있어 아주 중요한 요소를 정확하게 짚어내며 엄마의 물음에 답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대화의 놀라움을 삼키며 그들의 대화를 계속 듣게 되었는데요. 더 놀라운 점은 부동산 이야기가 끝나고 주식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다는 점입니다. 아이들이 투자한 기업과 섹터별 실적이 어떤지, 그 기업이 SNP500 지수 대비 어떤지, 10년 뒤 주가는 어떻게 예상하는지와 같이 주식에 대해 날카로운 질문을 쏟아내는 엄마였지만 아이들은 주식 투자 동호회에서나 할 법한 이야기에 신나서 대답하며 엄마와 막힘없이 토론을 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은 아직까지 부동산 공화국이기 때문에 요즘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이 많아졌다고 하지만 부동산 투자를 선호하는 경향이 더 강합니다. 그리고 부동산이 좋다, 주식이 좋다 논쟁이 많지만 주식을 하는 이유도 결국 아파트를 사기 위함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아이들에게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식에 대해서 올바르게 가르치고 토론하며 자산 분배에 대한 개념도 가지게 해준 엄마의 모습은 정말 대단해 보였습니다. 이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받은 교육과 토론을 바탕으로 시드머니가 생겨 본격적인 투자를 시작할 때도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본인의 기준에 따라 직접 판단해서 좋은 주식과 부동산에 투자할 것입니다. 또 하나 인상 깊었던 점은 아이들이 막무가내로 대답해도 엄마는 한 번도 다그치지 않고 맞다면 맞는 이유를, 틀리다면 틀린 이유를 웃으면서 설명해주며 아이들에게 공부하고 싶은 마음을 계속 심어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대한민국의 국영수에만 매달리지 않고 올바른 금융교육을 하는 가족이 있다는 사실에 새삼 놀랐고 그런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부모를 둔 아이들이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했습니다.
카페에서 본 그 가족은 세계에서 금융교육을 가장 잘하는 민족인 유대인의 교육 방식과도 닮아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이들에게 단순히 공부를 열심히 하기보다는 돈이 어떻게 흐르고 어떻게 불어나는지 아주 어릴 때부터 생활 속 대화로 체득하게 합니다. 그러한 우수한 교육의 결과로 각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이 큰 사람이 유대인인 경우가 많고, 또 글로벌 회사, 기관, 학교의 주요 요직은 대부분 유대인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계를 지배하는 유대인과 비슷한 금융교육을 받고 있는 그 아이들은 사회에서 활발히 활동할 시기가 되면 많은 부를 쌓은 자산가가 되어 있을 것이고, 그 이후에도 투자를 이어나간다면 앞으로 누릴 수 있는 복리 효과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만약 현재 SNP500 ETF를 매월 30만원씩 30년간 꾸준히 매수한다면 투자 원금은 1억 남짓이지만 수익이 5억을 넘어 총 자산은 6억이 넘을 것입니다. 거기에 투자 기간을 70년으로 늘린다면 최종 금액은 30억 가까이 증가합니다. 수익이 투자 원금의 10배가 넘게 되죠. 30만 원이라는 용돈 수준의 크지 않은 돈이 30년이라는 긴 시간을 만나 눈덩이가 되어 큰 부를 쌓게 해주는 것입니다. 전설적인 투자자 워런 버핏이 인생에서 후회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 바로 주식을 11살 때부터 시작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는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11살이 아닌 5살이나 7살부터 시작하고 싶다고 했죠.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버핏의 자산 중 95% 이상이 60세 이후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는 투자 기간과 복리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언제부터 투자를 시작하셨나요? 저는 5년 전 투자를 시작하며 주변 친구들에게 연금계좌, SNP500, 그리고 부동산 같은 자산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해줬고, 그때 저와 같이 투자를 시작한 친구들은 지금 밝은 미래를 이야기하는 희망을 가지며 살아가고 있고, 주식이나 투자에 대해 부정적이었던 친구는 미래를 불투명하게 보며 부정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시간이 지날수록 그 친구와의 자산 격차는 더욱 벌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투자에서 이기는 방법은 금융교육을 가능한 일찍 받아서 투자를 시작하고 투자 기간을 최대로 늘려 최대 복리 효과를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이라도 금융에 대해 알려주시고 하루라도 빨리 투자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하세요. 설명을 해주시기 어렵다면 저를 포함한 많은 투자 유튜버 분들의 좋은 영상과 글을 공유해 주셔도 됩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